오늘의 묵상 한 장은 역대상 십오 장입니다. 오늘 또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역대상 십오 장 이 내용은 이제 십삼 장에서 언약궤를 옮기는데 실패하고 이제 다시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실패했으나 그 의도를 우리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셔서 많은 복을 허락하신 장면이 십사 장에 소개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십오 장 이 내용은 이제 하나님의 규례에 맞게 말씀대로 법궤를 이제 이전하는데 아주 잘 준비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과, 그리고 법궤 이렇게 이전하면서 축제의 장이요, 그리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예배의 장이 오늘 역대상 십오 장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다윗이 다윗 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그랬습니다. 언약궤를 이렇게 옮기는데 실패는 했지만 다시 한번 그, 그 실수를 말씀으로 극복하고 재차 다윗이 언약궤를 지금 <clears throat> 다윗성으로 이전하기 위해서 약 삼 개월 정도 철저한 준비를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체 언약궤를 운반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총괄 지도자로 다윗이 직접 솔선 수범하는 그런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일 절에 다윗이, 그리고 십일 절에 다윗이, 그 다음에 십육 절에 다윗이, 계속해서 다윗이 준비하고 다윗이 명령하는 이제 아주 예, 주밀한 그런 준비를 진행을 하고 있는 내용들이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먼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그 내용이 뭐냐? 일 절 하반절 내용을 보니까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장소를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삼 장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다윗은 이제 언약궤를 이전하기 위한 그 열정은 뛰어났다 할지라도 준비하는 그 과정에서 주밀한 그런 계획이 부족했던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러나 십오 장에서는 이제 자기 실수를 깨닫고 다시금 이제 철저하게 실패 이후에 다시 도전하고 이제 왜 실패했는가 그 원인을 예, 예, 깨달아서 방법을 이렇게 바꾸는 그런 과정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일 절에 장소를 먼저 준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옮길 수 있는 그런 대상자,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이 절 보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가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였음이라 하고 그랬습니다. 이제 새 수레를 만들어서 마치 언약궤를 짐짝 다루듯이 다뤘던 지난날의 과오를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방법을 바꿉니다. 그래서 이제는 언약궤를 싣고 오느냐 언약궤를 메고 오느냐, 그거보다 본질적인 내용은 어떤 부분입니까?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멜 수 없다. 지금 이렇게 이제 장소도 준비하고 철저하게 레위 사람을 이렇게 택하면서 이 레위 사람에게 꼭 해야 할 그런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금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레위 사람들을 택했다는 것, 그리고 그 레위 사람만이 하나님의 궤를 영원히 메고 하나님께 섬기라고 하는 이런 어떤 내용을 이렇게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매는 일에 있어서 이제 정치적으로 이용한다든지 사람의 유익에 도움이 된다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대로 언약궤를 이렇게 운반하기 위한 철저한 준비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자, 그래서 삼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무리를 예루살렘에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마련한 곳으로 메워 올리고자 하여 그랬습니다. 언약궤를 메워 올리고자 했을 때 지금 어, 동원하는 모든 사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스라엘의 온 무리 그랬습니다. 십삼 장과 대조해서 살펴본다면은 십삼 장에서는 약 한 삼만 명을 동원을 하게 되죠. 국가적인 행사 성대하게 이렇게 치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십오 장 삼 절 이 내용을 통해서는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한 마음으로 예배해야 된다는 것. 그래서 이제 신앙 회복이 있어서 어느 특정한 사람만이 예, 이런 회복의 내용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서 신앙 회복해야 된다는 그 의도가 이 속에 고스란히 지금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소 외에 이제는 레위 사람을 중심으로, 그리고 온 무리, 이스라엘의 온 무리가 이렇게 참여함으로 철저하게 예, 준비를 이렇게 하게 되는데, 십오 장 사 절부터 십 절까지 이 내용은 이제 레위 사람, 제사장 레위 사람을 세우기는 하지만 그 가운데 철저하게 역할을 분담한 것으로 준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사 절 보시죠. 다윗이 아론 자손 레위 사람을 모으니 그랬습니다. 이제 온 이스라엘의 무리를 모읍니다. 그리고 이 레위 사람들을 지금 모으게 되는데, 그 중에 오 절 내용을 보면은 그핫 자손, 그리고 육 절 므라리 자손, 칠 절 게르손 자손, 이렇게 해서 레위 세 자손 지파들을 이렇게 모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이 언약궤를 이렇게 운반하는데 누구만 사실은 필요합니까? 언약궤이기 때문에 고핫 자손만 예, 필요하게 돼요. 그러나 고핫 자손 외에 므라리, 게르손 철저하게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잘 아시겠지만 이 고핫 자손은 이 성소의 기구들을 전담하는 자들이 되고, 므라리는 실제 휘장을 세울 수 있는 예, 기둥들, 그리고 게르손 이 내용은 예, 천들, 예, 이런 어떤 부분들을 옮기는 그런 역할들을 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역할을 지금 예, 분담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어졌죠. 자, 그러면서 이 레위 사람 외에 또 부르는 자가 있어요. 그 자가 십일 절 내용을 보니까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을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아미나답을 불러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사장도 부르고 그리고 레위 사람들도 부르고 그리고 온 회중도 부르는데, 특히 여기에서 제사장 레위 사람들에게 이제는 다윗이 직접 이렇게 가르치고 이 당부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봅니다. 그게 십이 절 십삼 절에 기록되고 있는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가 너희 형제는 첫 번째 뭐를 하라는 거예요? 몸을 성결하게 하라. 그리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이제 십삼 장에서는 옮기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과도한 나머지 이제 이 옮기는 그런 자들의 아주 세밀한 그런 준비되어야 할 사항들을 지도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거룩한 이 하나님의 법궤를 옮김에 있어서 먼저 몸을 뭐 한다는 거예요? 성결하게 한다. 이 내용은 출애굽기 십구 장 이제 언약을 체결함에 있어서도 이스라엘 백성은 먼저 성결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 앞에 나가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옮기기 이전 몸을 성결하게 하고 그리고 난 이후에 언약궤를 메어 올리라라는 그런 분명한 예, 지침을 지금 주고 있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서 중요한 요소가 십삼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다윗의 위대한 점이 여기에 있어요. 연약하기 때문에 누구든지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실수에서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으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실수의 원인, 실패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분별합니다. 그리고 그 실수를 다시금 말씀으로 이렇게 회복하는 데 있어서, 자, 십삼 절 내용을 보면은 왜 너희가 지난날 이렇게 실패할 수밖에 없었느냐? 뭐 했다는 거예요? 매지 않았다. 새 수레로 짐짝 다루듯이 하나님의 그 거룩성을 훼손했다라는 것을 보게 되면서 이, 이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누구를 찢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찢으셨다. 실제로는 베레스 웃사 그러니까 베레스를 찢으셨다. 이게 십삼 장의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웃사의 찢어짐 이 내용은 웃사의 문제가 아니라 이 문제는 누구의 문제다? 우리의 문제였다. 왜냐하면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다, 묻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법궤를 가장 먼저 예루살렘 성으로 메어 올리자고 했습니까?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 상징 아니겠어요? 그 안에 이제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말씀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맡겨진 그 나라를 통치함에 있어서 뭐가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본인도 순종해서 통치하겠다는 그 의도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법궤를 이렇게 메어 올리고자 했을 때 말씀대로 지금 다시금 예, 지난날의 실수를 극복하는 탁월한 이 다윗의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되어집니다. 자, 이랬을 때 십사 절, 십오 절 이 내용은 온전한 순종의 모습들이 지금 예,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언약궤를 이제 순종해서 운반을 하게 됐죠. 십사 절입니다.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첫 번째 몸을 성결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에 하나님의 궤를 꿰어 매 어깨에 매니라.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을 하셨던 것, 그런데 세월이 지난다 할지라도 기준이 뭡니까? 모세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한 그대로 네 자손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순종을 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듯 철저하게 준비하고 그리고 준비한 그런 예, 내용 가운데 장소도 준비하고 그리고 이제 모든 운반한 내용에도 준비를 하고 그리고 이 옮길 수 있는 그런 이 레위인 제사장들 역할을 이렇게 잘 준비할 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났다는 이런 내용을 다시 교정해서 다시 준비하고 철저하게 말씀대로 순종하는 이런 어떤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뿐 아니에요. 어떤 내용입니까? 십육 절부터 이제 이십구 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먼저 이 운반함에 있어서 찬양대를 조직하고 그리고 언약궤 이전을 완료했다 하는 내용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에 다윗이 준비하는 내용을 주도하고 있고 십일 절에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에게 명령을 해서 성결을 그리고 하나님의 법대로 이제 메어올 것을 가르치는 내용을 십일 절에 다윗이 주도했다면 지금 십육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찬양대를 구성할 것에 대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일에도 다윗이 주도하고 있죠. 십육 절 봅니다. 다윗이 레위 사람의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제금 등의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 하매 그랬습니다. 결국 언약궤를 메어 오는 그런 일에 단순하게 언약궤만 메어오는 그런 일이 아니라 지금 언약궤를 운반하기 위해서 또한 추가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찬양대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크게 즐거운 소리를 내라, 이렇게 명령을 이렇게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 중에 십칠 절 이 내용을 보면은 레위 사람 세 명 이 지도자를 소개하고 있죠. 첫 번째 요엘의 아들 헤만, 그리고 베레의 아들 아삽, 그리고 구사야의 아들 에단, 이 세 사람을 이렇게 세우게 되어집니다. 자, 그 중에서 각각 주어지는 역할들을 자세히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헤만은 누구냐? 전체 중앙에 서서 모든 지휘를 하는 자가 헤만이고, 그리고 헤만의 오른쪽에 아삽을, 그리고 헤만의 왼쪽에 에단을 이렇게 두는 총 지도자가 바로 헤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도자 셋은 십구 절 내용을 보니까 노래하는 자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뭐를 예, 치는 자입니까? 놋제금을 치는 자다. 여기는 타악기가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도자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놋제금을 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 절 이 내용은 약 여덟 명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들은 비파를 지금 타는 그런 어떤 자가 되어지는 거고, 이십일 절 한 여섯 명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들은 수금을 타는 그런 자들이에요. 그리고 이십이 절 여기에 레위 사람 그나냐가 예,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 바로 지휘자가 되겠죠. 그래서 노래를 인도하는 그런 어떤 자를 이렇게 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 은사에 맞게 이제 각각 맡겨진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이런 내용을 구체적으로 지금 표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 이 내용을 보니까 이제는 궤 앞에서 뭐를 지키는 자들이 소개되고 있어요?
문 지키는 그런 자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궤 앞에 이제 호기심 때문에 나온다 그러면 죽임을 당해요. 그래서 접근을 금지하기 위해서 문을 지키는 그런 자들을 이렇게 동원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끝으로 이십사 절 하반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들도 지금 네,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놋제금, 비파, 수금, 그리고 이제 문 지키는 자, 나팔 부는 자, 다들 이제 법궤를 옮기기 위해서 철저하게 아주 주밀하게 그리고 그 역할을 정확하게 구별해서 준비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그냥 예배 드린 거 아니야. 철저하게 준비된 예배, 그리고 각각 이 맡겨진 사명들이 있는 이런 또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그래서 법궤를 이전함에 있어서 예, 찬송으로 영광을 돌리고 이 자체가 축, 축제의 장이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의 그런 어떤 모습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그러면서 이십오 절 참 중요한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죠. 이십오 절 봅니다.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어떻게 메고 와요? 즐거이 메고 오벳 에돔의 집으로서 올라왔는데, 그래서 십삼 장 아비나답의 집에서 이십 년 동안 법궤가 머물렀지만 복을 받았다는 내용은 기록하지 않습니다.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삼 개월 있었을 때 오벳 에돔의 집에서는 어떻게 돼요? 큰 복을 받았다라는 이런 내용이 다윗 귀에 들리고, 이 기간, 실수하는 기간 삼 개월 동안 철저하게 준비해서 하나님의 궤를 이렇게 메어 올리고자 할 때 그 중심은요, 두려울 수 있잖아요. 그런데 모두들 다 기쁨으로 메어왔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들의 궁극적인 이전의 승리의 요소는 어디가 있습니까? 이십육 절에 있어요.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들을 뭐 하셨기 때문에? 도우셨기 때문에 무리가 수송아지 일곱, 수양 일곱으로 제사를 드렸다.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옮기면서 찬양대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옮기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금 드리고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에요. 이것은 전적으로 다윗이 준비하고 다윗이 철저하게 준비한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런 예배의 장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준비하고 아무리 노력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다. 이 부분들을 지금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칠 절 이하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다윗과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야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다. 다윗은 또 베옷을 입었다. 이제 하나님 앞에 성결한 이런 어떤 모습들을 잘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이에요. 이스라엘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마치 이것이 축제의 장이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지금 예배의 그런 어떤 장의 모습을 이렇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을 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아주 감격적인 예배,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그런 어떤 예배예요. 자, 그런데 반면 이십구 절 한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제 모두가 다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 이런 축제의 그런 어떤 장이 되어져 있는 반면 이 예배를 멸시하는 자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 자가 누굽니까? 이십구 절 내용을 보니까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을 추며 뛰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뭐 했더라? 업신여겼더라 그랬습니다. 자, 지난날 이제 열정은 있으나 그 동기는 중요해요. 열정은 있었어요. 그러나 옮기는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정치적으로 그리고 자기의 유익이 되는 그런 방향으로 하나님을 이용한 그런 결과가 되어진 거죠. 그래서 언약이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다시금 자기 자신의 과오를 깨닫고 이제는 언약궤를 이전하는데 지금 성공하고 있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이 내용 가운데 보게 되어지면은 이제 전심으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이런 어떤 모습을 춤추며 뛰는 것으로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사울의 딸 미갈 그랬습니다. 그냥 미갈이라고 하지 않고 사울의 딸. 그 얘기는 지난날 다윗 가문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순종했는가, 이 모습을 지금 예배의 한 장면으로 보여준 반면 사울의 딸 미갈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다윗을 업신여긴 그런 내용으로 사울의 불순종이 결국에 어떤 모습인가? 그 딸 미갈의 모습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을 이렇게 잘 대조해서 드러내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까지 온 이스라엘 무리는 축제의 장이에요. 그러나 예, 한 사람 미갈은 하나님의 예배를 업신여기는 이런 어떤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을 사무엘하 육 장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제 업신여긴 것을 심중 마음으로만 업신여긴 것이 아니라 말로 비난하고 있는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런 언약궤를 옮기는 그런 실수의 자리에서 예, 바로 승리 자리로 그 자리 가운데 예, 함께 하기는 했지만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는, 그래서 결국에는 다윗에게도 버림받는 이 미갈이 예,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어요. 자, 사무엘하 육 장 이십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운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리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냈도다 하고 직접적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십삼 절 내용을 보면은 미갈이 죽는 날까지 예, 자식이 없었다. 결국 사울의 씨가 끊겨지는, 그래서 이제는 예, 자녀를 낳지 못하는 이런 상황까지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래서 오늘 역대상 십오 장 이 내용을 통해서 지난날의 과오, 실수를 깨닫고 이제 말씀으로 극복한 예, 다윗의 이런 어떤 모습 철저하게 준비합니다. 그리고 준비한 내용에서 다시금 실수하지도 않도록 구체적으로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그런 내용 뿐만 아니라 이제는 온 나라의 하나의 축제의 장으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예배의 삶을 보여줍니다. 반면 미갈은 그 예배를 사실은 업신여기는 그 결과 그의 모든 생애는 저주의 삶으로 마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오늘 하루의 삶의 여정 가운데 정말로 삶의 모든 그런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의 삶, 늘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산 예배로 영광을 돌리며, 그래서 이제는 이 모든 삶의 영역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축제의 장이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그런 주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은 지난날의 실수를 말씀으로 극복하고 이제는 철저하게 준비하면서 장소도 그리고 준비의 모든 과정뿐만 아니라 레위 사람 제사장들을 철저하게 준비합니다. 이것으로 끝나지 않고 역할 분담을 철저하게 진행하면서 동시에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성궤를 주문하고 말씀, 모세에게 명하신 말씀대로 메울 것을 이렇게 추가적으로 명령할 뿐만 아니라 이제 자기의 주어진 달란트, 바로 찬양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 위해서 이제 각각 맡은 은사대로 철저하게 주밀하게 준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언약궤를 메고 올 때에 찬양으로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제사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축제의 창으로 영광을 올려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반면 그 가운데 사울의 딸 미갈은 예배를 드리는 자리는 있었지만 예배자를 멸시함으로 그의 모든 삶이 사실은 불행한 결과가 초래됐던 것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의 여정 속에서 정말로 말씀대로 철저하게 준비하고 예배의 삶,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